안녕하세요, 허챠밍입니다. 안녕하세요, 허챠밍입니다. 벌써 2019년이 헉, 그럼 나 이것도 못 쓰는구나. 2019년이 지나고 2020년이 되었습니다. 내년엔 저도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. 갑자기? <laughs> 2020년이 되었는데 저희 집에는 아직도 크리스마스 장식이 남아있다는 거. 크리스마스를 이제 보내주고 오늘은 2020년 1월의 달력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내년 크리스마스 때 또 써야지. 달력을 그려보겠습니다.
Need to sleep 자야만 해. 잠이 안 와도 자야만 해. 해가 뜨기까지 앞으로 4시간 나는 잠을 자야만 해. 아니면 내일도 또 모레도 같은 노력을 하게 될 거야. Night is long, my day is getting shorter. Planets keep spinning by a written folder. Oh my God, I'm slowly 건강한 삶이란 무엇인가? 일기도 써보고 블로그도 다 봤어. All the YouTube channels, Netflix, all day and day. 어김없이 아침을 맞이해야 하는 성실한 내 친구들. 꿈속을 헤매일 테고 모두들 잠든 이 밤에 사랑하기 쉽지가 않아요. 잠든 강아지가 깰까봐 뭘 먹지도 못해요. 숨죽여 노래를 불러보다가 나는 멀쩡히 눈을 감아요. 꿈나라로. 밤을 샌다고 좋은 게 아니야. 아침에 똑같이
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한 해 동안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<laughs> 안녕!